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구백십사 회차 일 등 키 찾기 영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한 개만 예상해보는 그런 영상이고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지력이 강하신 분들, 또 실전 일, 이, 삼 등 당첨되신 분들, 그분들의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로 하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직전에 어, 구백십삼 회차 출연 번호만 잠시 한번 살펴봅니다. 육 번, 십사 번, 십육 번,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삼십칠 번, 그리고 사십 번이 출연했습니다. 어, 구백십삼 회차 일 등 키 찾기 적중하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직전 회차입니다. 어, 육 번을 적중하신 분은 신인상님, 모순자님, 개나리 개나리님, 저승사자님, 신정길님, 김상곤님, 음, 디와이 칠사일육 에스님 이렇게 일곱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사 번은 정호식님, 희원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십육 번은 미라클님, 김종규님, 최은비님, 김대길님, 일영송님 이렇게 다섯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어, 김대길님은 이번에 또 삼 등을 세 개나 당첨되셨다 그래요. 이십일 번은 미리본님, 하로또한님, 언제나 영화처럼님, 김예언님 이렇게 예, 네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김예언님은 바로 댓글을 안 다시고 다른 분 이렇게 댓글 다신 밑에다가 댓글로 이십일 번을 예상해 주셨는데, 그럼 제가 그거를 일일이 못 볼, 확인을 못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다음부터는, 어, 직접 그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번은 김에스님, 황기찬님, 최룡근님 이렇게 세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삼십칠 번은 이정목님, 심성희님, 심갑수님, 박단미님 이렇게 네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사십 번은 알사탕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자, 여기서 혹시 빠지신 분 있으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기록해 드리겠습니다. 자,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아무래도, 어, 이 번호를 고정수로 놓으셨을 테니까 상위 당첨 될 확률이 상당히 많았다. 사 등 이상, 오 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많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모두 상위 당첨되셨기를, 어, 기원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직전에 직접 댓글 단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직전에 상위 여섯 개 번호에서는 야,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이런 일도 이제 있네요. 왠지 저도 <laughs> 여기 보면 여섯 개를 달고 나서 조금 불안했나 봐요, 저도. 그래서 또 이 두 개를 차수를 더 올렸습니다. 올렸는데 역시 <laughs> 이 차수에서도 없었습니다. 없을 때는 완벽하게 없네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생각하신 그 상위 번호 여섯 개를 올려드렸는데 제가 불안했는지 이 두 개까지 덤으로 <laughs> 올려드렸는데 역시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없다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어느 순간, 어, 지난번에도 아마 그 남달리 로또님 일 등 당첨되기 전에도 이렇게 에, 거의 뭐 많이 안 좋았죠. 저, 성적이 저조했는데 그러고 나서, 어, 상당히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또 일 등이 나온 적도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지력 강자분들 중에는 여섯 수 중에서 두 수가 나왔습니다. 상당하죠. 어떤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 중에 십육 번, 삼십칠 번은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실전 강자분 중에서는 요거 두 분을 올려주셨는데, 사 번은 어, 우리 그 아자서희장님 직전에는 번호 두 개를 다 적중하셨어요. 이번에는 사 번, 이 사 번이 다음에 회차에 나올려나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쭉 한번 살펴보니까. 실전 강자분이 이제 두 분 예상하신 번호는 이번에는, 어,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자, 직전 한번 살펴봅니다. 자, 미리본님 이십 번, 이십일 번 연문 갑니다 했는데 이십일 번이 출연했죠, 이번에. 자, 인사 이제 해주셨고요. 미라클님도 십육, 십칠 하셨는데, 어, 십육 번 출연했습니다. 저승사자님 육 번 갑니다 했는데 출연했고요. 어, 엠씨님 차수로 보면 삼십칠 번이 가셨네요. 그러나 이제, 어, 엠씨님은 고정수로 사셨겠죠. 차수로 보셨지만은 인사해 주신 분들 고맙고요. 이십일 번 갑니다. 아, 했는데, 자, 보세요. 이제 드디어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정준성님, 수정에서, 어, 맞출 확률 삼십 퍼센트입니다. 수정에서 틀릴 확률 칠십 퍼센트입니다. 요 우리 구독자들 기준으로 한 거예요. 네, 수정에서 틀리셨습니다. <laughs> 자, 쭉 갑니다. 이제 사 번은 의외로 많이 하셨는데 사 번이 다음에 출연하실래나? 음, 황기찬님 이십칠 번 예상합니다 했는데 출연했고요. 역시 김에스님도 어, 처음 댓글 달아요 했는데 이십칠 번, 야, 첫, 처음에 그냥 바로 집중하셨습니다. 앞으로 기대합니다. 김에스님. 신인상님 육 번, 예, 예, 적중해 주셨고요. 후후님 삼십칠 번에서 역시 <laughs> 삼십구 번으로 수정해서 틀렸습니다. 제가 반드시 말씀드립니다. 수정해서 틀릴 확률 칠십 퍼센트, 수정해서 적중할 확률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정, 물론 뭐 그래도 확신이 오면은 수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만은 한 번 더 신중히, 어, 생각하시라는 말씀에서, 어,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삼십칠 번이 결론적으로 이거 삼십칠 번에서 수정하신 분이 서너 분 되더라고. 그래서 여-, 여기 위에 못 올라온 겁니다. 여기에, 여기 삼십칠 번이 충분히 올라올 수 있었는데 수정하신 삼십칠 번에서 거의 많이 수정하셨어요. 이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그 위에 한 문도 없으려면 이렇게 <laughs> 수정, 수정하는, 하시는 분이 많은 거죠. 저것도 한 번의 어떤 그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에너지 모은 거 저기서 안 나오려고 아마 이렇게 수정을 하신 것이 아닌가 그래 싶어요. 이 삼십구 번을 에, 수정하신 분들도 충분히 이제 이해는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삼십팔 번 나왔으니 삼십구 번 나올 때도 됐다 이렇게 해서 야, 그렇게 수정하시는 것 같아요. 쭉 봅니다. 어, 하로또한님 이십일 번, 야, 깔끔하게 어, 구백십삼에 이십일, 야, 깔끔합니다. 아, 저는 깔끔한 거 좋아합니다. <laughs> 저도 깔끔합니다. 쭉 보겠습니다. 아, 이정목님 삼십칠 번, 예, 깔끔합니다. 아, 아, 요건 아니군요. 자, 쭉 보겠습니다. 아, 이거 뭐 세로 연번 이런 거는 여기선 별로, 요거는 나도 로또 예상가 이렇게 설명을 쭉 달아주시고 여기는 한 수만 딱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모순자님 육 번 꼭 나와주세요 했는데 나왔고요. 이제 두 수, 저는 여기 세 수까지는 제가 아예 안, 안 쳐다봅니다. 제일 앞에 것도 안 보고요. 두 수까지는 제일 앞에 거 한 수만 제가 보겠습니다. 이제 진짜 원하는 것은 한 수만 딱 올려주시기를 원하고요. 혹시 이제 에, 슬럼프에 빠지신 분은 그래도 조금, 어, 적중 확률 높은 연번을 하셔서 한 번쯤은 또 그 에너지를 또 싹 바꿀 필요는 있죠. 그래서 연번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고, 또 꼭 연번이 출연할 것 같다 그런 분들은 또 연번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예, 여기 고수분들 많습니다. 최현우님. 우리 또 적중 잘 하시는 분들이 사 번을 많이 예상하신 것 같아서 사 번이 다음 회차에 한번 기대해 봅니다. 신가수님 삼십칠 번 나왔습니다. 예, 여기 참고가 많이 됩니다. 우리 여기는 주로 한 분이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또 참여해 주시고 또 긍정적인 마인드가 아주 똘똘 뭉친 그런 채널입니다. 어, 쭉 보겠습니다. 우리 좀 이렇게 틀리신 분들도 한번 쭉 살펴보면 좋은데 너무 이제 많은 분들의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일단 적중하신 분들 위주로 하겠습니다. 이제 어, 남성구자님은 그냥 소개만 해드리는 걸로 두 수를 예상하셨기 때문에 어, 뒤에 거 이제 적중하셨죠. 예, 김정규님, 예, 십육 시 칠 연번에서 이제 십육 번이 출연했습니다. 끝수까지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쭉 보겠습니다. 혹시 빠지신 분 있으면은, 어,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영송님, 예, 연번이기 때문에, 어, 차순위로 보셨으면 이렇게 이제 해주시길 원하죠. 그러나 이제 연번호기 때문에 기록했습니다. 일영송님도 딱 적중할 타임이 되셨어요, 이번에. 음, 자, 쭉 보겠습니다. 삼십칠, 신성희님 삼십칠 번 나오겠죠. 삼십칠 번이 아마 왜 이렇게 못 올라갔죠? 꽤 많은 분들이 했는데 상대적으로 다른 번호로 이제 많이 예상했었다는 그런, 어, 뜻이죠. 쭉 살피겠습니다. 아, 최은비님. 그래서 이제 여기 최은비님처럼, 어, 십육 번 구십구 퍼센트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최은비님 거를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역시 출연했습니다. 전 저렇게 확신을 가지고 하시는 것을 제가, 어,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해야지 우리 구독자분들도 또 예지력이 키워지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뭐 당장에 조금 틀리더라도 저는 확신 속에서 자꾸 예지력이 키워지면은 또 나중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를 하실 수 있겠죠. 여기는 박만근님은, 어, 이걸 예상한 것이 아니고 나설춘님이 요렇게, 야, 또 나설춘님 또 나설춘님도 처음에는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예상하셨다가 나중에 수정하셨더라고. 그래서 틀렸습니다. 수정해서 틀릴 확률 칠십 퍼센트, <laughs> 적중할 확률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번에도 수정해가지고 틀리신 분들 한 서너 명 되더라고요. 좀 보겠습니다. 이십삼 번을 이번에 좀 많이 또 예상을 하신 것 같습니다. 또 한참 지나갑니다. 야, 이게 한 수 맞추기도 쉽지 않았어요. 개나리 개나리님 육 번, 예, 연번이라서 육 번 출연했고요. 음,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다 일일이 한번 이렇게 틀린 번호도 이렇게 같이 살펴봤으면 좋은데 너무 많아서 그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가서 적중하신 분들 위주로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음, 한참 가죠. 예, 희원님 십삼, 십사 했는데 십사 번 출연했습니다.
그 신중을 기해서 올려봅니다. 말씀하셨네요. 이십 번, 이십일 번에서 이십이 번, 이십일 번으로. 어, 언제나 영화철원님, 예, 이십일 번을 그래도 중간에 주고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수정하셨습니다만은 지켜냈습니다. 예, 김대길님 십육 번, 예, 김대길님이 이번에 삼 등 세 장 당첨하셨다는데 그것 좀 보내주시면 또 우리 내일쯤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축하해 드리겠습니다. 어, 최종건님 이십칠, 이십팔 하셨는데 이십칠 번 출연했습니다. 어, 쭉 살펴봅니다. 어, 야, 여기서 이제 꼬맹이님 보세요. 처음에 삼십칠 번, 삼십팔 번에서 이십사 번으로 수정을 했어요. 야, 이게 지금, 에, 수정해서 틀리신 분이 벌써 세 명입니까? 네, 한 서너 분 되시죠. 그래서 시, 이제 수정은 또 하셔야죠. 왜, 왜냐하면 확신이 또, 어, 다른 번호가 더 강하게 또 이 필이 올 때가 있으니까. 그렇지만은, 어, 지-, 에, 수정해서 틀릴 확률이 칠십 퍼센트다. 이런 것도 이제, 어, 감안해 주셔서 더 신중을 기해서 이렇게 수정하시면 좋겠죠. 아, 이제 고정수 구십구 퍼센트 한수만 가르쳐 준다님이 이번에도 이십 번을 내가 그 자신 있게 추천하셔서 저도 이십 번을 이렇게 에, 추천했는데 이번에 한 수 모자랐네요. <laughs> 이십일 번이 출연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확신을 가지시는 분, 그런 분들은 제가 아, 추천을 해드리고, 저도 그분의 어떤, 어, 그 확신 속에서 저도 참고로, 어, 그런 번호를 반자동으로 넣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 등 키 찾기의 어떤 그런 취지가 저렇게, 어, 번호 딱 하나를 확신을 갖는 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모여서 나중에 가면은 예지력이 키워지지 않습니까? 그럼 나중에 정말로, 이, 정말로 예지력이 강하신 분 한 열 분 안에만 있으면 우리가 참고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죠. 줄 겁니다. 김상곤님 육 번입니다. 전 틀린, 아니요, 적중하셔 놓고 왜 이렇게 자신 없는 말씀을 자신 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남성고자님 카톡번호, 아, <laughs> 카톡번호 요 밑에 있습니다. 제가, 어, 우리 박형렬님이 알려주신 것 같아요. 에스에스오에스엔이티. 거기 제가 항상 보면은 그, 어, 나도로또 예상가 축하해드리면서 거기에 카톡번호를 알려드리는데 또 처음 오신 분들은 또 못 볼 수가 있죠.
어, 아자서 입장님은 사 번을 추천하셨는데 사 번이 다음에 나올래나. 우리 예전에 강하신 분들이 주로 사 번을 많이 추천하셨네요. 쭉 보겠습니다. 아, 차수로 십육 번 예상합니다 하셨네요. 소개는 해드리고요. 쭉 봅니다. 예, 인사도 해주셨고, 차순위에서만 윤선정님도 차순위에서 십사 번 나왔습니다. 둘 중에 하나라고 말씀하셨는데, 물론 이제 윤선진님은 십사 번도 놓고, 어, 구입을 하셨겠죠. 소개해드리고요. 쭉 보겠습니다. 정호식님, 아, 정호식님도 요 근래에 오셔가지고 첫, 첫날 그렇게 하셨어요. 어, 몇 번 몇 번에서 수정을 하셨는데, 처음에 수정하기 전 번호도 나왔고 수정한 번호도 나와서 그냥 세 개인가 한꺼번에 다 나왔죠. 이번에도 역시 십사 번 출연했습니다. 정호식님도 예전에 강하신 분 같아요. 쭉 보겠습니다. 쭉 보겠습니다. 아, 박단민이 삼십칠 번 나올 것 같아요. 삼십칠 번이 왜 안 올라갔죠? 상당히 많은 분들이 추천하신 것 같은데. <laughs> 우리 해피 애기는 항상 이렇게 지나칠 때마다 항상 웃고 있어서 정말 해피하게 만듭니다. 쭉 봅니다. 자, 봅니다. 쭉 살펴보겠습니다. 어? 자, 어, 알사탕님 사십 번. 야, 사십 번. 저기 사십 번도 제가 체크는 두 분이 돼 있었는데 마지막에 보니까 한 분이, 예, 계시, 알사탕님만 계시더라고. 혹시 또 제가 빠뜨렸는지 아니면은 또 다른 숫자로 변경했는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여러 숫자는 나도로또 예상가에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이수신 장군 <laughs> 어, 식사하시고 이제 일을 쓰시면서 그렇게 하셨나봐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쭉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록 우리 예, 구독자분들이 자, 삼십칠 번도 빠질라고 그렇게 했나요? 이번에 좀 골고루 다 퍼지더라고요. 사실은 그 지금 제일 앞에 상위 여섯 개 하고 어, 전체적으로 여기 보면요, 상위 여섯 개 번호하고 차이가 없습니다. 뚜렷한 차이가 없어요, 별로. 그래서 야, 이번엔 조금 분산된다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 들었는데 역시 이번에는 조금 우리 그 구독자 예상 중에서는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하나도 안 나오면서 약간의 저도 불안했던지 두 개 더 추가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없었습니다. 자, 잠시 이제 더 멀리 뛰기 위해서 잠시 움츠렸다, 우리 구독자분들 그렇게 생각하고요.
구백십사 회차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잘 적중하셔서 상 여섯 개만, 여섯 개만 딱 올리겠습니다. 여섯 개 중에서 한 또 상당히 많은 수가 출연해 주길 기원합니다. 자, 구백십사 회차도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